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고 늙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그러나 너희 하나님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하나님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너희 하나님, 너희 하나님. 여호수아가 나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죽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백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왜? 여호수아의 하나님이니까. 그게 아니고 너희 하나님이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서 나를 통해서 이렇게 일했는지 아냐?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한 거다. 너희를 위해서 모세를 세웠고 너희를 위해서 나를 세웠다. 그리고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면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그런 족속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육신적으로 비교해보면 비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철병거가 있고 이미 나라의 그 모든 조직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백성을 그 땅에 들어가게 해서 그 땅을 다 차지하게 하고 대적하는 그 모든 권세를 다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위해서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그 백성이 다 보았다. 너희도 그 하나님의 일에 같이 참여했지 않느냐. 여기서 혼자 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백성들이 같이 참여해서 믿음으로 참여하고 또 가서 같이 싸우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은혜를 통해서 그 땅을 차지하고 이제 모든 지파들이 기업을 얻고 자리를 딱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에는 아무도 <clears throat> 대적하여 일어나는 나라들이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함께 권세는 이미 다 정리가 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 구석구석에 아직도 차지하지 못한 그런 지역이 있고 남아있는 그 백성들이 있습니다. 예. 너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이 나머지도 너희에게 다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듣고 살아야 된다. 예. 그들이 유혹해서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같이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강력한 명령입니다. 네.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같이 싸우시고 함께 지켜주시고 함께 하셨던 것을 계속 함께 할 것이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면 복이 약속되어져 있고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면 진노하시고 멸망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 역사를 보았지 않느냐? 하나님께 어떻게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되시려고 얼마큼 참고 얼마큼 일하고 얼마큼 보여주고 얼마큼 역사했느냐? 우리 하나님 되시려고. 우리가 그 하나님 믿고 그 하나님 은혜 앞으로 나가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되시겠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너희 하나님으로 말하지만 또 개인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끊임없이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시고 대주셔서 건져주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시어서 나의 온몸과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지금도 계속 도와주고 계십니다. 왜? 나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그렇습니다. 온전한 나의 하나님 되시려고, 온전히 나를 주의 은혜 안에, 은혜의 품 안에서 길러주시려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왜 나를 붙잡고 있느냐고, 나를 왜 꼭 붙잡고 있느냐고, 왜 나를 품고 있느냐고 막 그럴 거예요. 그죠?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그 사랑의 품이 행복하고 평안하고 안전하고 든든하고 그렇게 될 건데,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왜 나를 붙잡고 계세요? 당신 누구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품 안에 있어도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나를 막 그냥 올가매고 있는 것 같고 감옥에 갇힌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가 우상을 섬기고 있다면 그 하나님의 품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하나님은 너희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하나님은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 아버지시다. 너희에게 생명 주셨고 너희들과 지금까지 함께했고 앞으로도 계속 함께할 것이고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그 하나님, 너희 하나님을 바로 사랑하라. 그의 말씀을 지켜라. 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습니다. 다 듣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셨습니다.
그걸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는다고 그들이 아멘 아멘 하겠습니까? 아멘이 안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아멘 하면서 하나님 은혜 품 안에서 살게 하시려고 다 보이셨고 증거하시고 그렇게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로 섬겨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와 복만 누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어리석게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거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모습은 육신에 속하여서 악한 모습에 미혹당해서 어리석게 행하는 모습입니다. 이걸 우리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뭔가 되는 것 같으면 자기 생각에 해서 어떻게 합니까? 끌려갑니다. 그것이 내가 미혹당하고 있고 육신에 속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것을 생각을 못하고 내가 이 땅에서 잘 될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건 악한 마귀가 속이는 겁니다. 누구도 그렇게 시험했습니까? 악한 마귀가 예수님도 시험했어요. 나한테 절만 해라. 이 천하를 다 주겠다. 예? 예수님도 시험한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악한 마귀가 우리 소욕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나한테 와라. 내 말만 들어라. 그러면 내가 이것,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다 주겠다. 그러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렇게 갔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보지 못한 사람, 보지 못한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미혹에 넘어진다는 거예요. 네. 여호수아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고 미혹되어 있을 때 어떻게 되었느냐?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어리석게 행할 때 어떻게 되었느냐? 너희들 다 보았지 않느냐? 하나님은 너희 하나님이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관하시며 이렇게 하셨는지 아냐? 이 땅의 삶도 중요하지만 영원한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나도 모든 인생이 다 가는 길로 이제 간다. 너희들은 너희 하나님을 잘 섬겨서 아브라함이 간 길, 이삭이 간 길, 야곱이 간 길, 믿음의 조상들이 간 그 길 따라가야 된다. 너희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길을 가야 된다. 나도 그 길 간다 이제. 그러면서 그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겁니다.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누구 하나님이에요? 너희 하나님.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죠? 다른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네? 대죄권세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대신 죽으시면 내 죄값을 치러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약속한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를 사랑하고 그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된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네. 그렇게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우리가 경청해서 듣고 또 깨닫고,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생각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진리 안에서 바로 서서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그것이 잘 갖추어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 보았기 때문에 어떻게 세상을 살아야 되고 어떻게 해서 내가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는지 알게 됩니다. 그러면 나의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걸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그 안에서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여호수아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계속해서 너희 하나님, 너희 하나님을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십삼 장에 너희 하나님 몇 번 나오는가. 계속 너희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때로는 왕 중에서도 그러니까 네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를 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할 때도 많아요. 여러 차례 나옵니다. 예. 서성원 목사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입니다. 예. 그 하나님 앞에, 그 아버지 앞에 나가고 그 은혜를 다 깨어서 누릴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당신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다 누리면서 합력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되어 주시어서 오늘도 우리를 살피시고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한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끊임없이 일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의 복을 깨어서 다 누릴 수 있는 복된 자녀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행복을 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